예, 조심해서 잘 다녀가세요. 예. 아. 자, 내리막에 조심. 아. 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. 아이야, 이. 아. 오, 천천히, 천천히 가야 됩니다. 천천히. 자, 이렇게 찍다 보면은, 자전거 흔들리면은, 으이야 하면은 이게 스마트폰이 옆으로 넘어져 있거든요. 예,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넘어지면. 네. 넘어지면 댓글 해주세요. <laughs> 가능하지 않은 부탁인데, 이거. 아, 매호리. 매호리 오 킬로미터. 지금, 아, 이 도 이름을 자꾸 까먹습니다. 상주상풍교. 상풍교 가려면 몇 킬로 남았는지 안 나왔네요. 또 어플 보려면 또 동영상 끄고, 지도 어플 열고, 또 거치대 빼고, 거치대 뺐다가 다시 넣고, 아, 일 많습니다. 이거 한번 확인하는데. 그리고 지금은 조금 좀 어두워져서 괜찮은데, 낮에는 또 화면이 또 햇빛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밝기 조절을 해야 되고, 어, 항시 밝게 다닐 수는 없으니까. 또 오늘 또 가면은 화장실에 콘센트가 있으면 다행인데, 뭐, 아차, 내일 비 온다고 했죠. 그러면은 오늘 충분히 배터리라도 좀 충분히, 충분히 해놔야 되겠네. 오늘은 월, 화, 수, 목 사 일차, 사 일차입니다. 자, 아, 역시, 역시 아궁이에 장작을 든든하게 넣은 기분입니다. 배가 부릅니다. 아, 지금 열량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벌써. 벌써 효과가 납니다. 어떻게 된 겁니까, 이거? 소화도 안 된 것 같은데. 저같이 또 일대일 해가지고 달성보에서 강정 고령도 가다가 다시 달성보 가는 이런 일대한 청춘이 있다면은 저 표지판이 또 안 맞겠죠.
자, 비야 조금만 좀 멈춰라. 조금만 좀 멈춰. 텐트, 텐트 자리만 딱 잡으면은 억수같이 퍼부어댄다. 나는 텐트 안에서 비 맞는 거 좋아해. 빗소리 듣는, 듣는 게 좋아해. 누구 계세요?
자두에여.
아, 이거 유튜브 올리는, 올리라고 편집하려면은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요. 어, 저는 빨리빨리, 빨리빨리 올려서 현장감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데, 아, 이거 유튜브도 진짜 채널이고, 채널은 곧 방송이기 때문에 방송을 함부로 내버리면 안 됩니다. 특히 중간중간에 찍은 분들 얼굴 다 가려줘야 됩니다. 스티커로. 스티커로 빵빵빵 가려줘야 됩니다. 에, 왜냐면 동영상 찍을 때는 분명히 허락을 했는데 막상 나오는 거 보면은 자기 의도한 바로 다르게 또 나왔다고 또 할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은 찍을 당시에는 지금이고 유튜브 업로드 할 때는 또 뭐 한, 한 몇 주 지나서 하겠죠. 그러면 그때는 그분이 마음이 달라졌단 말입니다. 아, 내가 그때는 허락했는데 유튜브 올라온 거 보니까 아, 이거는 좀 안 올렸으면 좋겠다 이러면 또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. 내릴 때 댓글이 만약에 이천 개 들어갔으면은 또 싹 없어지는 겁니다, 그거. 그리고 정말 구독자들한테 예의가 아니지요. 아, 길이, 길이 조금 매끈하게 탈 때는 좋은데 계속 보니까 좀 무료해지네요. 좀 끄겠습니다. 아, 빗방울이 이제 조금 굵어지면 될 것 같네. 자, 큰일 나는 건 큰일 나는 거고 일단 가보겠습니다. 네, 상풍교. 뭐든지 처음 닥치면은 조금 서툰 법이지요. 이것도 뭐야? 이게 맞나 이거?
뭐야 이거 다 나와가지고 뭐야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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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자, 요 정도 경사도는 그냥 갈 수가 있겠지요. 오십 미터 전방에 인증센터 있다고 합니다. 오십 미터 전방 요인데. 아, 끌바가 답입니다. 다리 풀립니다. 아이고, 이야, 다리가 이래 걸어줘야지 다른 부분의 근육이 또 움직이죠. 아, 여기구나. 여기구나. 저기 빨간 박스 보이죠? 아이고, 좋았어. 아, 여기 또 미리 또 미리 또 이 자전거가 말입니다. 카메라 삼각대로도 쓰거든요. 이렇게 딱, 딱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인증 먼저 하시죠. 상주상풍교 여기에 요 위에 제일 위에 입니다.
다른 거 사진 하나 찍어도 되죠?
예?
사진 하나.
아, 예, 예, 많이 찍으세요. 저 참고로 지금 녹음 중입니다. 영상, 영상 찍는 중입니다. 스탬프가 조금 지저분하게 나왔습니다. 아, 그래도 인증을 했죠. 자, 이제 잠자리 알아보러 길모텔을 가보겠습니다. 형 찍으셨어요?
네.
<laughs> 예, 잘 다녀가세요. 자, 비가 오는 관계로 가서, 자, 상풍교, 상주상풍교 인증센터 저기 있지요. 네. 자, 저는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칠백리 공원이 있네요. 거기 정자에 아, 길모텔로 쓸 예정입니다. 여기 지금 여기도 정자가 있는데 여기는 밤에 모기 때문에 안 될 겁니다. 여름에는 쉬지도 못하겠습니다. 모기 모기 마 마 마 마 모기 때문에 안 됩니다, 저런 데는. 자, 이제 저녁도 해결했고 숙박지도 정했고, 아이, 저 자전거가 무거워서 데크길은 덜덜거려서 못 가요. 덜덜덜덜덜. 가벼운 거는 가겠지. 오, 이제 비가 옵니다. 어이, 뭐가, 어우, 시끄럽다. 아, 이 케이블이 또 걸렸네. 아, 아우, 됐다. 아, 이거 핸드폰 이거 촬영하려니까, 어우, 갑자기 비가. 속력을 내겠습니다. 왜냐면은 침낭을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. 어우, 빗소리가 엄청나네. 어우, 이 침낭 젖으면 큰일 나는데. 일단은 침낭이, 침낭은 절대로 버리면 안 되니까. 한번 버리면은, 한번 버리면은, 이거 씻지도 못합니다. 말리지도 못합니다. 내일 또 비 오는데. 갑자기 바쁩니다. 자, 아, 이 비닐 이거. 아유, 그래도 좀 낫다. 자, 십 분은 견딜 수 있으니까. 아유, 민첩하죠. 아, 비가 옵니다. 그러나 급하게 하다가는 낭패를 당하지요. 이 턱이라도 하나 있으면은 바로 펑크납니다. 자, 빗소리, 바람소리 십 분은 견딜 수 있습니다. 정자 보이는 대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뭐 여건이 안 될 것 같아요. 뭐 씻고 자시고 안 될 것 같습니다. 내일까지 비 온다는데, 어, 오늘 안 씻고 자면 내일도 활동할 건데 아참, 아까 자전거 식당에서 자전거 식당에서 물 받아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걸로 이 닦고 세수, 세수하고, 왜냐면은 선크림 발랐거든요. 세수하고 그래갖고 자야 되겠네. 개가 환영 인사를 해줬습니다. 정자 보입니다. 정자. 아, 저서 자면 되는구나. 아우, 똥냄새, 그름 냄새. 그름 냄새는, 그름 냄새는 화면으로 안 나가죠. 아이고, 구수합니다. 아, 오늘은 이야, 뭐 평사리 들판 같네요. 하동에 있는 평사리 들판. 어, 멋집니다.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얘기해도 되고. 좋습니다. 어, 이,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네. 화장실도 있고. 재래식 화장실이지만. 아, 이, 또 이래 또 좋은 데를 또 만났네요. 아, 좋습니다. 아, 마음이, 마음이 평정심을 다시, 다시 얻었습니다. 평정심을. 아, 근데 천천히. 아, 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 자러 왔어요. 어우야, 야, 자. 아이고. 오, 좋아, 좋아. 파라다이스인데, 이거. 자전거는 바로 이 지하 주차장에 딱 대고. 어, 좋습니다. 아. 여기는 칠백리 공원입니다. 칠백리, 칠백리 공원. 낙동강 칠백리죠. 아이고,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일단 좀 정비를 좀 챙기고 어, 하겠습니다. 일단 사진 찍을까요? 네. 사진을 찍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새마정이라고 하네요. 새마정. 새마정. 하나, 둘.
한 칸 더. 네, 찍었습니다. 자, 이제 텐트 펴겠습니다. 텐트 펴고 한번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. 여기서 물을 좀 얻으러 가겠습니다. 계세요. 머리까지 감고 왔습니다. 세수하고. 어. 네. 조용해, 조용해. 위험한 사람 아니야. 어딨노? 얼굴을 내밀어라. 어디? 아. <laughs> 야, 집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왈왈 하지 말고 나온나, 임마. 이, 이, 집 지키려고 나눴더만은 집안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집 짓, 개 짖는 흉내, 흉내만 내사네. 짜식이. 짬밥이 늘었어? 으이씨, 그러네. 안녕. 아이고, 이놈의 건방진 때문에 죽겠네. 야, 물통을 올리기만 올리고. 어우, 씨, 또, 또. 나와서 소리 지르려가 나와서, 나와서. 임마. 위험한 사람 아니야. 개 찍으려니까 핸드폰 또 빼야 되고 안 되겠다. 가겠습니다. 물 한 통 받고, 이제 나중에 이제 지어갖고 이제 좀, 아이고, 못 씻은 부분 싹 씻어야지. 이도 닦고. 가져가면 앙대야. 자, 오늘도 숙박을 해결했다고 봐야 되겠죠. 여기 우리 집 앞에 정원이 이만 평입니다. 이만 평. 우리 집 앞에 정원이 이만 평. 아유, 아, 물건은 그대로 있습니다.
자전거도 비 안 맞게 요 밑에 대놨겠습니다. 끄겠습니다. 캬, 충전되는 이 아름다운 모습. 아, 여기 탁 꽂았는데 안 들어오더라고요. 이게 전원이 안 들어와서, 아, 이게 비상시에만 이 자판기 돌아갈 때만 이거 연결하는 건가 했는데 이 코드가 여기 꽂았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좀 도덕상 좀 찔리긴 찔리는데. 이, 이 충전한 배터리로 좋은 데 쓰겠습니다. 마을 어르신 여러분. 아무튼 오늘 핸드폰 빵빵하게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운 마음으로 쓰겠습니다. 자, 이제 텐트 치겠습니다. 텐트 치고 깔았으니까, 아, 이 참 너무 좋다 이거. 예, 예, 저 화장실 있고, 화장실, 예, 있고. 글씨 오정록 새김 최인덕. 아, 붉은 해 솟아오르면 푸른 강물에서 노닐던 잉어 금붕어 되어 펄쩍 뛴다. 에? 잉어가 금붕어 되어서 펄쩍 뛴다고? 강물 속에 잠긴 운무 휘감긴 산하 산수화 되어 일렁인다. 아, 이 정선 느낌인데. 정자에서 시 엎조리면 신선들이 낙동강 따라 휘돈다. 오늘 신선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새소리도 듣고 저 멀리 우사에서 지금 소가 우는 건지, 아, 들리죠? 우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밤에도 좀 조금 소리가 날 것 같네요. 밤에도 소의 곡소리 좀 들어보면서 자겠습니다. 자, 저는 드디어 집장만을 했습니다. 이거는 조금 전에 민가에 들어가서 어르신께 물 좀 주십사고 했는데, 어, 지하수물이라고 먹어도 되는 물이라면서 마음껏 퍼가라고 하시더라고요. 자, 한반도 통일염원 국토종주.
뒷면 낙동강 임진강 칠백 킬로미터 통일한국이 되어 두만강에서 대동강 맥주를. 자, 이제 나중에 또 라디오도 좀 듣고 오늘 결산도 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금방 머리 감았습니다. 까만 게 이렇습니다. 머리 감았습니다. 네, 끄, 끄기. 아, 자다가 한숨 자다가 자고 깼습니다. 어, 혹시나 또 내가 늦잠 잤는가 싶어서 바로 시계를 확인하니까 네, 유월 십팔일 열두 시 사십 분. 어휴, 낮 열두 시 아이가 했는데 자정을 넘긴 열두 시 사십 분. 자, 바깥 풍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깜깜합니다. 아, 깜깜합니다. 아, 어제 액자. 아유, 꽃이고 뭐고 하나도 안 보이죠. 새벽에 뜨는 저 가로등이 이거 꺼질 줄 알았는데 밤새 켜졌네요. 아유, 뭐 찍을 게 없습니다. 안 보여가지고 찍을 게 없습니다. 음. 어, 비가, 비가 오고 있네요. 안 나옵니다. 자, 새마정. 여기는 낙동강 칠백리 공원입니다. 상주시에 있는, 여기 원래 마을에서 뭐 잔치 여는 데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무대가 있네. 음, 마을 잔치할 때 여기 하는 것 같습니다. 테이블도 있고. 화장실이 저기 있는데 화장실은 한 번도 안 썼습니다. 아, 네, 밤에 개구리 소리 많이 들릴 줄 알았는데 저, 저쪽에서 좀 멀리서 들리네요. 멀리서. 아, 다행입니다. 개구리 소리, 개구리 소리 맨 처음에 들으면 정감이 있는데 밤새 울리면 진짜 시끄럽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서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움직이든지, 날씨 보니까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움직일 수가 있겠나? 하여튼 여기가 전부 꽃밭이었는데 밤이라서 안 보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 비는 옵니다. 비는 비는 지금 이슬비입니다. 이슬비. 자, 그러면은 한 서너 시간 자고 다시 보겠습니다. 충전, 충전기를 마음껏 충전할 수 있어서 아, 여기 정말 편한데요. 다음에도 오면은 여기서 했으면 좋겠지만 다음에는 저기 동해안 자전거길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안 그러면은 섬진강 자전거길 그쪽에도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누구 계세요? 자두에여.